야광 아이싱 젤은 안 나오나요? 라는 질문을 실은 진짜 한 재작년부터 들었었어요. 근데 저희가 아직 안 돼요.
불 끄고 싶다.
아직 안 돼요. 완벽하지 않았다라고 저희가 생각을 했기 때문에 아이싱 젤을, 야광젤을 출시를 하지 않았는데 드디어 저희가 이건 퍼펙트하다 할 정도로 양악이 센 애들
음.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이거 야광이랬는데
했는데 저 어두운 곳에 이제 밤에 됐는데 빛이 안 나요 이러시는 거예요. 야광이라는 거를 고객님들한테 말씀을 드릴 때 야광이라는 거는 왜 우리 유치원 애기들 보면 천장에 별 스티커 같은 거 붙여놓잖아요. 그러면 불을 켜놨다가 불을 딱 끄면 갑자기 빛이 확 밝혀지잖아요. 그거랑 똑같아서 쇼맨십이 되게 강한 애들인데 손님한테 미리 말씀하셔야 돼요.
똑같아요.
이거 하실 때 어두운 곳에 있다가 좀 침침한 곳에 있다가 침침한 데로 들어가면은 빛이 안 난다고 말씀을 드려야 돼요.
네, 가끔 진짜 문의 와요.
네. 이거 야광 아닌데요?
이거 야광 안 돼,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게 낮에 빛을 저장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야 되거든요.
야광 안 된다고.
그래서 낮에 쨍한 곳에 있으시다가 어두운 곳에 들어가셨을 때 갑자기 야광이 딱 올라오는 거거든요.
갑자기 <laughs>
자, 그래서 야광하고 형광은 틀립니다, 선생님들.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보시면은 블루 라이트가 들어갔을 때 살짝 좀 더 쨍해 보이는 이거를 형광이라고 하거든요.
네. 네. 이걸 네온이라고 하죠.
그쵸. 근데 얘는 형광이면서 야광이지요.
야광이에요. 네. 그러니까 네온하고 야광을 같이 갖고 있는 애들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렇게 블루 라이트라고 하는 건 보통 이제 클럽 같은 데 갔을 때 많이들 좋아하시죠.
네. 많이 가보셨나 봐요.
완전 클럽을 안 가본 지 좀 많이 오래돼가지고 감을 좀 잃었는데 <laughs> 속상하니까.
우리 그 얘기는 하지 맙시다. 서로 안 가시니까. 네.
자, 어쨌든 아이싱 젤도 그렇고 메이킹 젤도 그렇고 기본적인 컬러들은 전부 다 네온 컬러입니다. 그리고 야광 컬러입니다. 코로나 시대를 지나오면서 이제 어떻게 되면 굉장히 빨리 하는 아트들, 왜냐면 대면하는 시간을 최대한 줄이는 아트들이 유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러면서 어떻게 됐느냐, 굉장히 모던하고 심플해졌지만 이렇게 쇼맨십이 강한 좀 뭔가 특징을 갖고 있는 아트들이 굉장히 유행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최근에 아시겠지만 덩어리 아트라고도 많이들 아실 거고요. 파츠라던가 뭔가 장난을 친 듯한 약간 그 장난스러운 아트들 있죠? 약간 키치스러운 디자인들. 그런 디자인들이 코로나를 지나오면서 유행을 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그냥 가장 기본적인 걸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베이스 젤을 발랐다고 생각을 하시고요. 지금 바르고 있는 거는 아이싱 젤입니다. 저희 ICEGEL 중에서 아이싱 젤을 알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이싱 젤은, 아이싱이란 단어가 뭐냐면 원래는 제과제빵에서 <laughs> 사용됐던 단어인데, 짤주머니로 이렇게 이니셜을 쓰거나 이렇게 머랭같이 짤주머니로 이렇게 짜내서 볼륨감 있게 만드는 걸 아이싱 기법이라고 하거든요. 그것처럼 뭔가 짤주머니로 짜낸 것처럼 볼록하게 올라왔다라고 해서 저희가 아이싱 젤이라고 하는 엠보젤을 처음 출시를 한 지가 거의 한 6년, 7년 정도가 됐어요. 근데 이제 아이싱 젤이 화이트, 블랙, 뭐 네온 컬러, 약간 투명한 컬러 시리즈들 굉장히 여러 가지 하면서 거의 시즌 9번째까지 나오면서 굉장히 한 50개가 넘는 컬러들이 나왔는데, 처음으로 저희가 야광젤을 보여드립니다. 왜냐면 기존까지는 야광젤인데도 이렇게 두껍게 엠보를 올려도 큐어링이 완벽하게 되면서 야광이 딱 되는 느낌이 기존에는 조금 부족했었어요, 저희가. 그래서 아, 이 정도 갖고는 야광이라고 못할 것 같은데요? 너무 빛이 안 보여요. 그러면서 한 거의 2년 가까이 저희가 빠꾸를 냈었어요. <laughs> 그러다가 저희가 이번에 드디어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이싱 젤을 특징을 잘 알고 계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통젤입니다. 그래서 텍스처가 약간 요거트 잼 같은 느낌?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전체 풀 컬러링도 하실 수 있어요. 그냥 통젤 바르듯이 브러쉬 눕히셔서 바르시면 one coat만 해도 leveling이 되게 잘 되는 컬러 젤이다 보니까 특수젤 엠보가 가능한 크림 제형이긴 하지만 풀 컬러링도 가능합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얘가 젤 자체가 야광젤이잖아요. 그래서 풀 컬러링을 하면 손톱 전체가 그냥 야광이 됩니다. 이렇게 통으로.
그렇게 쉽게요?
네, 그냥 뭐 전체 풀 컬러링만 하면 야광이 돼요.
근데 약간 진짜 여기 화이트기가 있는 시럽 같은 느낌이에요.
네.
근데 조금 더 제형은 부드럽거든요. 이런 느낌.
약간 요거트는 아니고 약간 왜 우리 그 고무 석고팩은 아니고 고무 마스크 그 파우더 있잖아요.
아니, 그래서 살짝 요거트에서 조금 찐득한?
요거트보단 찐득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거트보다는 좀 찐득한?
이게 좀 약간 고무팩 같은 느낌이지 않나 싶어요.
그쵸.
근데 바를 때는 그냥 스무스하게 쭉 발리거든요. 그리고 참고로 얘는 엠보젤을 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애들이다 보니까, 아, 껌이요.
껌 아닙니다.
아, 크림치즈.
<laughs> 껌 아닙니다.
<laughs> 네, 바르실 때 어떻게 보면 크림치즈라는 말이 좀 맞을 것 같긴 한데 눌러 바르지 마시고요. 왜 우리 그 필라델피아 크림치즈 <laughs> 바를 때 보면
좀 드셔보셨구나. <laughs>
나이프에다가 이렇게 빵에 바를 때 약간 눕혀서 이렇게 쫙 밀잖아요.
네.
그러면 좀 도톰하게 발리죠. 그것처럼 브러쉬로 바르실 때도 브러쉬를 세워서 바르시는 게 아니라 브러쉬를 나이프 하듯이 이렇게 눕히세요. 그래서 눕히신 다음에 한번 볼까요? 옆에서 보시면 세운 게 아니라 이렇게 누워요. 누운 상태에서 나이프로 밀어낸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뒤로 잡아당기듯이 바르시면 one coat만 해도 완벽하게 컬러링이 됩니다.
저 막 대충 바르는 거 보이시죠?
네. 근데 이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네?
<laughs> 자, 근데 이 아이싱 젤을 예전부터 저희 이제 그 매니아 분들이 하신 얘기 있어요. 이거는 발라주지 말아라, 손님들한테.
네.
이란 얘기가 있을 정도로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왜 싫어하냐?
알 것 같아요.
왜 싫어하냐? 아이싱 젤이 두께감 있게 발라도 큐어링이 완벽하게 되는 애고 엠보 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리프팅이 안 일어나요. 무슨 얘기냐면 접착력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안 떨어져요. 진짜 오래 가요. 그래서 컬러링을 엣지까지 딱 one coloring만 정확하게 해주시잖아요. 그러면 한 달 반이 뭐예요? 두 달이 돼도 여기 선생님 적으셨네.
안 그래도 달아주셨어요, 선생님. 혹스네 선생님.
손님 두 달 동안 안 옴. 맞아요. 진짜 안 와요. 그래서 이게 장점이 아니라, 그러니까 내가 웬만하면 풀 컬러링을 많이 하시지 말라고 말씀드린 거예요.
그럼 이거 팔지 말아야 되나? <laughs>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 아니라 저는 단점이라고 얘기를 해요.
디자인만 합시다, 우리. <laughs>
이게 그러니까 너무 오래 가는 것도 실은 안 좋거든요.
그쵸.
이게 그러니까 풀 컬러링을 해놨는데 프렌치를 해서 갖고 오시니까 진짜 좀 그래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손톱이 잘 부러지시거나 약하신 분들은 되게 좋지만,
색깔 왜 이렇게 이쁘죠?
근데 얘네가 야광이에요.
<laughs>
네, 맞아요. 잘 떨어질 것 같은 두 번째 손가락에나 잘 깨진 손톱 정도만 풀 컬러링을 해주시고, 저는 그냥 embo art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그리고 참고로 말씀드리면 얘네가 미경화 젤이 안 남잖아요.
그쵸.
그래서 풀 컬러링을 하고 top gel 바르는 걸 까먹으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래도 풀 컬러링을 하셨을 때는 저는 꼭 top gel을 바르라고 말씀드려요.
네, 저도 꼭 탑재를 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네. 왜냐면 embo를 했을 때에는 얇은 라인으로만 디자인이 잡히다 보니까 top을 안 해도 되는데, 넓은 면을 사용을 하시면 사람이 손을 사용하다 보면 이렇게 계속 부딪히잖아요.
네.
그러면 왜 시계 같은 게 그래. 시계 이렇게 유리천변에 보면 자꾸 부딪혀서 잔기스 나고 핸드폰 판도 이렇게 많이 부딪히면 잔기스가 나잖아요. 그 핸드폰을 얼마나 예쁘게 코팅을 해놔요. 거기에 사용하는 것도 젤이잖아요. 그러니까 UV 판이잖아요. 걔네들도 넓은 면을 갖고 있으면 잔기스가 나서 그것 때문에 광이 죽어 보일 수가 있거든요. 왜 우리 새 폰 사면 엄청 반딱반딱 하잖아요.
그쵸.
그것처럼 똑같아요. 코팅을 한번 해놓으시는 게 잔기스가 덜 나기 때문에 풀 컬러링을 하셨을 때는 엠보젤이라고 하더라도 top gel을 바르시는 걸 추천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근데 hot pink 진짜 예쁘다. 이번에 hot pink가 난리죠, 지금.
저 이거 바를 때 그래도 좀 더 실험 느낌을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아주 얹어 바르지 않고 살짝 눌러.
네. 네. 좀 얇게 바르셨어요?
네, 살짝 눌러 바르시는 게 더 이쁜 것 같아요. 이번 시리즈는.
<laughs> 우리 선생님 요즘 예약 넘쳐서 다 못 받는데 이거 발라드리고 시간 좀 <laughs> 벌어볼까요?
그쵸.
그것도 되게 좋은 방법인 게 농담이 아니라 ICEGEL full coloring 발라드리면은요, 저는 선생님들한테 추가 비용 받으시라고 말씀드려요. 왜냐면 너무 오래 유지가 되니까 단돈 5,000원이라도 더 받으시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마 손님이 대번 아실 거예요. 이거 손톱 왜 이렇게 단단해 라고 느끼실 거예요. 그러니까 일반 컬러를 바른 것보다 되게 손톱이 짱짱하거든요. 그래서 되게 오랫동안 가기 때문에 선생님 되게 부럽다. 예약이 넘쳐서 다 못 받는데.
근데 진짜 선생님 은근 자랑하시는.
와, <laughs> 네.
<laughs>
부럽네요. 아, 예. 근데 바르시더라도 진짜 좀 추가 비용을 받으세요. 너무 유지가 오래되기 때문에. 그냥 풀 컬러링 하신다고 하더라도. 그리고 지금 보시면 팀장님이 대충 자기 손에 지금 바르고 있거든요. 지금 저렇게 눌러 발라도 약간 스키니한 느낌의 연한 핑크색이 나와요. 근데 이제 도톰하게 바르면 딱 진짜 요새 유행하는 그 딱 비비드한 느낌의 hot pink가 나오거든요. 근데 눌러 바르잖아요. 그럼 밑에 자석이 비칠 정도로도 연하게도 나옵니다. 근데 되게 신기한 게 붓자국이 하나도 안 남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leveling이 되게 잘 되거든요. 근데 이 상태에서 큐어링을 하시고 top gel을 바른 다음에 그 위에 다른 색깔 아이싱을 올리셔도 되고요. 동일한 아이싱을 올리시면 똑같은 느낌의 컬러 톤이 야광이 되는 거고요. 만약에 여기 위에 하얀색으로 하트, 하얀색 아이싱 젤도 있거든요. 야광인데 하얀색으로 왜 그런가요?
네. 우유색 한번 발라볼까요?
<laughs> 여기 선생님이 물어보시네요.
<laughs>
얇게 발랐을 때 야광 느낌 어떤가요? 라고 하시니까 그러면 팁에 좀 얇게 하나 발라서 큐어링하고도 한번 보여드렸으면 해요. 얇게 발라도 야광이 올라옵니다. 근데 이제
네, 우선은 실장님 요거 살짝만 그러면, 네.
네, 한번 볼까요? 아, 이거 팀장님 지금 얇게 바르셨죠?
네, 얇게 바른 거니까 다 전체.
얘도
그러면 지금 저희가 큐어링을 할게요. 큐어링을 하고 불을 끈 상태에서 좀 얇게 바른 상태를 좀 보여드릴게요.
<laughs>
좀 진하게 바르지 않고 좀 약간 얇게 발랐거든요.
네, 요거는 아이싱은 좀 얹어서 바르지 마세요.
네,
처음에. 왜냐하면 그렇게 되면 붓자국이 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소량 가지고 얇게 펴 바르신 다음에 two coat를 하시는 게 오히려 칼라 내실 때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아니면 두껍게 바르셨다. 그럼 leveling이 될 때까지 한 5초 정도만 기다렸다가 램프에 큐어링 하세요.
네.
그러면 두껍게 바르는 게 좀 약간 습관화되신 분들도 있거든요. 그럼 그럴 때에는 leveling 안 하시고 그냥 바로 넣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두껍게 발랐다 치면은 leveling 한 5초만 기다렸다 램프에 넣으시면 울퉁불퉁하게 돼 있다고 하더라도 깨끗하게 leveling 됩니다. 자, 얇게 다 됐나요?
네네.
가볼게요.
얇게 다 되시오.
하나, 둘, 셋. 지금 바른 게 얇게 바른 거거든요.
아이고, 여기가 어딘가요?
네. <laughs>
<laughs> 여기 얇게 바른 거예요.
이제 얇게 바른 애들이고요. 이게 지금 one coat를 좀 눌러 발랐어요.
요게,
아까 팀장님이.
네, 얇게 발랐지만 그래도 이게 야광 느낌이 하나요.
근데 아니면 팀장님 저기 원래 원판 한 번만 보여주시겠어요?
네, 요게 two coat이죠?
요게 보시면 위쪽에 도너츠 링 있는 거 보이시죠? 거기는 이제 좀 두껍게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두껍게 올라가면 야광이 더 많이 보이는 거는 맞아요. 빛을 더 많이 저장을 하고 있으니까. 근데 너무 얇으면 아무래도 빛을 저장하는 판이 있는 데가 너무 얇다 보니까 안 되는 건 아니지만 좀 연해요, 야광이. 근데 이제 두껍게 바르시니까 two coat를 하시잖아요. 그러면 야광이 더 잘 보여요. 그래서 저는 되도록이면 two coat로 하시는 게 야광 효과가 더 잘 보이니까.
네, 지금 모니터 때문에 야광이 좀 줄었어요.
네. 모니터 빛 때문에 그렇죠.
네.
조금 도톰하게 바르시는 게 더 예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아무래도 근데 좀 야광의 밝기를 조금 더 높이려면 two coat 하시는 게 오히려 더 예쁠 거예요.
맞아요. 왜냐면 빛을 많이 저장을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좀 야광빛을 많이 보여주시겠다라고 하시면 네, 조금 도톰하게 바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맞아요.
네.
아까 선생님 한번 물어보셨어요.
네.
얘만 컬러링을 하실 땐 그냥 바로 top을 하는지.
그러니까 얇게 바르셨다라고 했을 때에는 아무래도 너무 one coat만 하셨을 때는 컬러젤이 원래 두께보다 좀 얇게 들어가면은 아무래도 손톱이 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럴 때는 컬러를 두 번 발라서 두께를 맞춰주는 게 아니라 이 색 그냥 파스텔처럼 연하게 여리여리하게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럴 땐 두 번 바르면 색이 진해져 버리잖아요. 그래서 그냥 여리여리하게 컬러링하고 싶다라고 하실 때 두께감을 맞추는 방법은 지금처럼 뭐 멀티 커버젤을 한 번 더 바르신다거나, 저는 조금 더 손톱의 강도를 높일 때는 3번 하드 플러스 젤도 바르거든요. 그래서 하드 플러스 젤 이런 것처럼 한번 두께감을 맞춰주는 애로 한번 코팅을 하고 top gel을 해주시는 게 손톱에 있을 때는 훨씬 더 유지기간이 길어집니다. 아직은 아니지만 좀 있으면 이제 캐리비안 베이라던가 이제 바닷가로 이제 해변가 여행하는 시즌이 7월에 올 거잖아요.
네, 가고 싶습니다.
네.
네.
<laughs> 그러면 염분이 있는 쪽으로 가거나 물이 많은 쪽으로 가시면 손톱의 컬러링이 너무 얇으면 리프팅이 좀 빨리 일어날 수도 있고 손톱이 좀 빨리 꺾일 수도 있어요.
<laughs>
그럴 때는 지금처럼 두께감, 강도를 맞춰주시는 게 좋기 때문에 멀티 커버젤 한번 바르고 top gel을 해주시는 게 훨씬 더 강도가 높아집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해서 저희가 좀 여리여리한 핑크, 딸기우유 색깔 같다. 이렇게 보니까요.
그래요?
네. 자, 그러면 우선은 멀티하고 위쪽에 top 하실 건가요?
네.
여기 위에다 바로 그냥 디자인 하나 가실 건가요?
네네네.
네네. 자, 멀티 색하게 <laughs> 뜯는 게 보이셨나 보다.
어떻게 하셨지? <laughs> 네.
네. 섬세하게 그리는 아트가 요새는 유행하지를 않아요. 그건 좀 어떻게 보면은 좀 옛날 아트. <laughs> 그리는 아트를 요새는 거의 안 합니다. 추세가. 그래서 더더욱 더 많이 유행을 하는 게 뭐냐면 이런 야광젤이나 아니면 여기 선생님이 신상 자석 네일은 언제예요? 근데 내일 보여드리겠습니다. 별빛 네일 이렇게 자석젤, 온오프젤 이렇게 이펙트 효과를 보여주는 젤들이 계속 승승장구를 하고 있는 이유가, 네, 스피드하고도 되게 중요하지만 모든 아트들이 되게 노멀하고 심플해졌지만 유니크해요.
네, 저 오늘 matte top을 한번 발라보겠어요.
네, paper matte top gel. 네. 그리고 매트 디자인에다가 들어간 아트도 굉장히 요새 많습니다. 그리고 그리지 않고 거의 다 만들어내는 아트들이 많죠. 만든다라는 건 뭐냐면 뭔가 만들어서 붙이고 <laughs> 쫀득쫀득하게 뭔가 이렇게 파츠 같은 거 해가지고 붙이고 이런 아트들이 지금 계속 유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body가 긴 쉐입 같은 분들은 아무래도 귀여운 디자인보다는 별빛이나 flash on-off 젤이라던가 뭔가 좀 반짝이는 블링 블링한 그런 디자인들을 쉐입이 기신 분들은 많이 하고 있고요. 손톱이 짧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유니크한 디자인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린 아트는 오늘은 body가 좀 짧으신 분들, 손톱 좀 짧으신 분들 있죠? 그런 분들한테 더 잘 어울리는 아트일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 저희가 딱 one coat 좀 얇게 발랐고요. 그 다음에 두께감 맞추려고 팁일 때는 필요 없습니다만 사람 손이라고 생각을 하고 멀티 커버젤 한번 바르고 지금 paper matte top gel을 발랐어요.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뭐가 어울릴까요? 화이트로 올려볼까요? 그냥 화이트?
아, 그럴까요?
그냥 핑크에 화이트 딸기 우유 같은 느낌으로 한번 해볼게요. 저희가 기존의 아이싱 젤에서도 화이트가 있었어요. 완전 하얀색. 근데 얘는 약간 우윳빛깔이에요. 우윳빛깔이지만 야광입니다. 간단하게 하실 수 있는 아트들을 뭐 보여드리면 도트 같은 걸 찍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원 서클을 그리셔도 되고, 그러니까 베이스 컬러하고 위에 있는 컬러가 동일한 컬러로 쓰셔도 되지만 요새 유니크한 아트들이 유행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그냥
실은 동일 톤으로 하는 아트들은 요새 좀 유행 안 해요. 이렇게 좀 다른 느낌의 컬러들을 같이 사용하는 게 유행인데 이런 식으로 지렁이 하시나요?
근데 그냥 요즘에 이런 거 많이 하죠.
제일 많이 하시는 방법으로 보여드릴게요. 지렁이라고 보통 얘기 많이 하는데 이렇게 웨이브진 듯한 느낌들이 있잖아요. S자? 그냥 이런 식으로 쭉 그리시는데 아이싱 젤이 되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이렇게 그냥 물 흐르듯이 많이 두껍게 올려도 안 흘러요. 그리고 파우더 발리줘도 되는데 똑같이 파우더 컬러링 됩니다. 이제 다만 여기 위에 파우더 컬러링을 하면 야광이 조금 약해질 수 있습니다. 왜냐면 여기 위에 파우더를 코팅을 한 거니까.
가려지니까.
근데 선셋 글로우 파우더는 괜찮을 것 같아요. 선셋 글로우 파우더는 투명하잖아요. 그러니까 발색 그 빛만 나오는 거니까 살짝 차감은 될 수 있겠지만 많은 그 시각적으로 많이 가릴 것 같진 않지만 금색이나 막 실버 이런 거 비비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좀 야광이 좀 덜 보일 것 같기는 해요. 그치만 되긴 합니다. 예, 여기 위에다가 파우더 비비실 수 있어요.
자, 원래는 그냥 간단하게 위에 것처럼 아무 생각 없이 링 그리려고 그랬는데 우리 실장님이
네. <laughs> 뭐 링 하셔도 되지만 요새 이런 그냥 손톱 짧은 데다가 이렇게 지렁이 한 마리?
그냥 네, 근데 지금 간단하게 그냥 진화만 가도 되고요.
이런 게 지금 유행이거든요. 네.
지금 좀 지워졌는데 저는 404 브러쉬 많이 사용해요.
네. 좀 도톰하게 라인을 올릴 때는 약간 좀 두께감 있는 브러쉬가 좋기 때문에 404S 브러쉬를 사용합니다.
네. 네.
지금처럼 아이싱 라인 엠버를 올렸을 때는 top gel을 안 바르셔도 됩니다. 그냥 여기서 끝입니다.
네. 한 요 정도까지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큐어가 다 되거든요.
네. 네.
어차피 볼륨감을 낼 수 있는 젤이다 보니까 디자인은 뭐 선생님이 더 자유롭게 잘 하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디자인 같은 경우는 아이싱 젤로 쉽게 하실 수가 있어요.
옛날에
네, 옛날 옛적에?
진짜 한 옛날 옛적 담배 피던 한 7년, 8년 전 시절에는 이렇게 두껍게 올렸는데 큐어링이 되는 젤이라는 거에 선생님들이 굉장히 많이 놀라셨어요.
네네. 열광하셨죠.
아니, 일반 젤이 저렇게 두껍게 올렸는데 잼도 안 나오고 이게 다 큐어링이 된다고? 했던 시절이 한 6, 7년 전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에는 왜 그 스티치 젤이라던가 겨울 되면 니트 아트들 많이 했었잖아요. 그런 거 할 때 옛날에는 선생님들이 어떻게 하셨냐면은 일반 컬러 젤 한 줄 그리고 큐어하고 또 위에 하나 또 그려서 큐어하고 그랬던 시절이 있었거든요.
아,
근데 이 아이싱 젤이 저희가 거의 약간 완전히 1세대죠. 저희가 완전 초창기 때 보여드렸다 보니까 그때부터 해서 하면은 지금 거의 컬러가 한 60개, 70개 정도 될 것 같은데,
아이싱 시리즈는 엄청나요.
아이싱 젤을 워낙 초창기 때 보여드리다 보니까 이제 아이싱 젤을 거의 다 아세요, 선생님들이. 근데 이제 많은 분들이 질문을 해요. 왜 아이스젤은 이거를 통젤로 담아와요? 왜 짤주머니처럼 튜브에 안 넣고 왜 이걸 통젤로 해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실은 튜브로 사용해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컨트롤이 좀 쉽지 않.
진짜 컨트롤하기가 어려워요.
음.
왜냐면 힘 조절이 이게 튜브에 들어가면 이게 열 때문에 또 살짝 좀 딱딱해지거든요. 좀 뻑뻑해져요. 그러면서 짤 때 갑자기 처음엔 잘 나와요. 새 거는 잘 나와. 나도 해봤어. 근데 이게 한 달이 지나고 두 달이 지났더니 이걸 짜는데, 치약을 짜는데 갑자기 뿌직하고 터져.
와,
<laughs> 그러면서 앞부분이 점점 점점 굳어가는 현상이 있으면서 이렇게는 그렇게 해서 판매하면 진짜 저희 큰일 나는 게, 저희가 아이스젤이 한국에만 판매하는 게 아니잖아요. 굉장히 여러 나라에 판매를 하잖아요.
그쵸. 맞아, 맞아.
난리가 나요. 그래서 저희는 안정성도 굉장히 많이 체크를 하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생기지 않는 제품을 첫 번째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못 만들어서 그렇게 안 만드는 게 아니라 아트를 하시다 보면 처음에 새 거는 잘 되지만 하면서 컨트롤하는 게 너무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그렇게 안 만들어요. 그리고 통젤로 사용하시면 바닥까지 딱딱 다 긁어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정말로. 조금만 왼쪽으로 와주실 수 있을까요? 네. 자, 아, 네.
조금만 아웃 해주시겠어요?
아웃 갈게요. 자, 지금 보시면 아이싱 젤은 이렇게 긁어오면서 두께감을 만들면, 오늘 이렇게 빛 퍼짐이 많이 보이지? 살짝 빛이 좀 번져 보이긴 하는데 그거 좀 감안하고 봐주세요.
이렇게.
네온 컬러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그러게요. 그런 것 같아요.
좀 빛 퍼짐이 좀 많이 보이네요.
네.
왜냐면 저희가 오늘 야광을 보여드리려고 저기 할로겐 램프는 불을 끄고 여기 앞에 조명만 켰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봐요.
예, 그래서 그러니까 이렇게 막 뭔가 주변에 이렇게 뿌옇게 번진 현상이 좀 보이는데 그건 조금 선생님들한테 양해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완전히 두껍게 올려도 이런 오렌지 컬러나 노란색을 하셔도 큐어링 다 됩니다. 그리고 발열도 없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세요.
자, 그래서 지금 블루에다가 오렌지식으로
그러게 빛번짐이 <laughs> 자체적으로 되어 있고.
<laughs> 그러네요. 그러니까 이런 빛번짐이 있는 컬러를 사진 촬영을 하실 때는 반사빛 안 나는 반사 배경에다 찍으셔야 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데다가 막 반짝이 있는 글리터 같은 배경지에다 찍으시면 진짜 안 이쁘게 나와요, 선생님들. 그래서 보통 배경지 같은 거 초이스 하실 때 반짝인 거 위에다가 얹어놓고 찍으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러면 손이 더 까매 보여요. 그래서 글리터 판에는 찍으시는 거 아니에요, 선생님들. 네. 앵두함 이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예전에 뭘 많이 했었냐면 딸기, 수박. 저희가 이제 조만간 아트를 <laughs> 귀여운 파츠 디자인 같은 애들이 또 나올 거거든요.
저희가 해놓은 게 있어요.
네, 해놓은 게 있는데 그건 저희가 다음 라이브 방송 때 보여드릴게요.
네. 그래도 얘는 진짜 라인만 그리지만 얘 가지고 응용할 수 있는 거를 제가 준비하고 있는 게 있어서 네.
네. 네. 귀염뽀짝한 애들 아트는 저희가 다시 영상 올려드리고 어떻게 라이브 방송 때 보여드릴지 또 공개하겠습니다.
언제 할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그래서 이렇게 라인을 그리면서 크림 제형으로 아트를 하는 애들은 아이싱이에요.
네, 저는 요렇게만 해도 이것도 디자인이라고 생각해요.
네. 이거 팀장님 좀 손톱에 반 좀 가려봐 주세요. 이게 바디가 기니까, 바디가 기신 분들은 솔직히 좀 이렇게 심플한 디자인이 좀 뭔가 허전한 것 같기는 해요.
이렇게
근데 이게 저희 팀장님 손톱에 떼서 보시면 되게 바디가 길어요.
이걸 어떻게 가리지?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짧은 손톱에는 요 정도로 느낌으로.
화면상에서 주황색 같아 보이는데 실제 어떤 컬러예요? 라는데 주황색이에요.
주황색이에요.
네. <laughs> 주황색인데 지금 빛번짐이 좀 화면에서 보여서 그런 거지 그냥 저 색하고는 똑같아요.
<laughs> 아, 죄송해요. 예. 네. 죄송해요. 네.
그냥 주황색이에요.
네. 네. 제가 지금 베이스는 154번 컬러를 얇게 one coat만 하고 matte top을 했어요.
네. 제가 지금 화면하고 좀 같이 보고 있는데 원래 색깔보다 조금 화면에서 조금 더 빨개 보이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네네.
조금 더? 근데 그냥 주황색이에요.
주황색. 예, 예.
어느 주황색이냐면
요거. 152번.
저 주황색이 에르메스의 오렌지색 같은 느낌이에요. 에르메스 그 색깔 있죠? 제일 대표 컬러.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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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 오렌지색하고 가장 가까워 보이거든요.
네. 그리고 155번은 살짝 핑크기가 들어가 있는 레드 컬러 같은 느낌.
맞아요. 이젠 빛번짐 안 보인다.
<laughs> 이제 에르메스 주황이 맞대요.
네. 아, 이제 에르메스 주황 가자요?
네, 그 주황이 맞습니다.
<laughs> 네.
연하게 바르면 요런 느낌이고요.
아마 잠시만요. 제가 배경하고 눈으로 직접 한번 확인해 드릴게요.
맞아요.
영상하고 진짜 색깔하고. 네, 지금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 것 같아요. 지금은 색깔이. 그래서 이렇게 조금은 움직일 때마다 번짐이 조금 보이긴 한데 그래도 아까보단 나은 것 같아요.
네, 근데 얘가 그 형광이다 보니까 네온이다 보니까 약간 그런 느낌이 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저희가 매트를 해서 더 좀 그럴 것 같기도 해요.
네, 이런 형광 느낌.
광탑일 때는 좀 번짐이 덜한데 매트 위에 하다 보니까 더 자,
귀여워. 아이싱젤 풀 컬러링 가능한가요? 아까 물어보셨었고 지금 또 물어보시는데, 네, 다 아이싱젤로 하시면 이런 느낌으로 예쁘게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베이스가 전부 다 아이싱 젤입니다. 네. 네, 지금 저희가 일부러 matte top을 발라놨는데요. 지금 보여드리는 스타라이트라고 붙어있는 애들은 전부 다 야광젤입니다. 그래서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요거는 스타라이트 아이싱 젤이에요. 요게 아이싱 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스키니 라인을 한번 살짝 잡아서 이런 라인 아트 위주로 하실 때에는 아이싱 젤을 사용을 하시면 좋고요.
저 이거 반반하고 싶어요.
약간 고추색 <laughs> 아닌가?
왜요?
아, 약간 테니스 할 때 이런 컬러 조합 되게 많이 하거든요.
아니, 왜요? 이거 컬러, 이 컬러 되게 두 개 조합이 되게 예쁘잖아요. 컬러가.